네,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국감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자리에 지금 계신 검사장님들이 지금 국민에게 충성해서 이 자리에 계신 게 아니라 권력에 충성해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우선 중앙검사장께 여쭤볼게요. 그 시월 십이일에 대통령이 대장동 사건 관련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검찰과 경찰은 적극 협력해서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로 실질적 진실을 조속히 규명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 그러니까 엄중히 들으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무엇을 철저히 수사해야 될까요? 한번 크게 한 두세 가지로 좀 말씀 설명해 주세요.
일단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하신 부분은 국민적 의혹이나 공분이 큰 사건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무엇을 지금 중앙지검에서 대장동 사건을 수사하고 있으니까 어떤 부분을 가장 철저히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 사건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그 예. 다 언론에 알려진 그런 쟁점을 저희가 이 자리에서 제가 어떤 쟁점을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 올리게 되는 것이 이게 과연 제가 수사 계획성 같은 문제를 언급하는 것이 되어서 좀 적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전 국민적인 관심이 있는 사건이고요.
네.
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사건입니다. 그건 맞죠?
네, 그렇습니다.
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러한 천문학적인 수익을 민간업자에게 준 이 개발 구조를 누가 만들었는지 여기에 대한 책임을 정확히 규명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천문학적인 수익이 과연 누구에게 배분되고 거기에 무슨 불법적인 과정이 있었는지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검사장님도 여긴 동의하시죠?
네. 예, 그런 모든 쟁점 의혹에 대해서 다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개발 주체는 지금 이 사건의 개발 주체는 성남시죠.
예, 그 공사가 주체입니다.
예. 성남시장의 최종적인 인허권자이자 인허가권자이자 결정권자입니다. 그렇다면 성남시장 압수수색해야 되는 게 맞, 성남시청 압수수색해야 되는 게 맞죠?
지금 언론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많은 지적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라고 압수수색 뭐 과정이나
아니, 그러니까 압수수색을 지금 할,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어, 할 생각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압수수색 필요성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곤란하지만 저희가 공사에서 인허가권을 했을 때는 전자문서로 결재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서류는 예.
아니, 그렇진 않죠. 그래서 대통령이 분명히 신속하게 수사해라고 지시를 하셨는데 대통령 말을 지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있어요.
이 사건이 몸통을 철저히 밝혀야 되는, 된다. 이거는 동감하시죠?
모든 의혹에 대해서 이제 철저하게 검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새 계속 나오는 게 이제 그, 그분이 누군지 사실 이것도 관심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국민적 관심이에요. 왜냐하면 이 천화동인 일 호의 실소유주가 누구냐. 이제 이것도 여러 가지 설이 분분합니다만 그 김만배 씨의 그 녹취록에 보면 그 일 호 그 배당금, 그 천화동인 일 호 그 배당금의 절반은 그분의 것이다. 이 말을 한 것에 대해서 김만배 씨는 부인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동규 씨가 지금 김만배 씨보다 다섯 살 아래거든요. 검사장님, 다섯 살 아래 후배한테 그분이라고 지칭하십니까?
그 저희가 수사 중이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러- 곤란합니다만, 그 예,
아니, 지금 제 질의에 일단 대답을 해주세요. 다섯 살 어린 후배한테 그분이라고 지칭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런 적 없으시죠? 그래서 그분이 누군지, 결국 천화동인의 소유주가 누군지, 실제 소유주가 누구고 배당이 누구한테, 그 수익이 누구한테 흘러가게 됐는지 이것도 철저하게 밝히셔야 됩니다. 그럴 의지가 있으신지 좀 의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네.
이 사건은 그래서 결국은 칼끝이 이재명 지사를 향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지금 수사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까?
지금 피고발돼 있습니다. 예, 예.
수사 대상이죠. 수사 대상이면 예, 그러면 뭐 여기에 대한 소환 계획이나 그런 거 구체적으로 세우고 계세요?
수사 범죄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자, 소환 계획이나 특정 인물에 대한 뭐 조사 여부를 제가 언급하는 건 좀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하고 있느냐 없느냐 이게 좀 국민적 관심 아니겠어요? 지금 이 자리가 그냥 개인적인 이런 호기심을 물어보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이 대장동 의혹 사건을 제대로 규명하는지 이거를 지금 국민들이 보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검사장님 어떻게 해야 돼요? 철저한 수사 의지가 있다는 걸 좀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쭤보는데 이재명 지사의 소환 계획, 이게 전체적인 수사 계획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면 무방하겠죠?
저희가 수사 계획이나 일정 같은 부분을 지금 단계에서 이렇게 궁금해 하시겠지만 저희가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합니다.
구체적으로 지금 물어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뭐 부정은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뭐 수사 대상에 포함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피피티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몸통을 밝히는 겁니다. 이 천문학적인 수익 구조를 준 이 이상한 기이한 이 단군 이래 가장 기이한 이런 개발 구조를 만든 사람이 누군지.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보면 시장은 공사의 사무를 감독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성남시가 백 퍼센트 출자한 공기업이고요. 또한 대장동 개발 사업을 위해서 설립됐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정관을 보면 중요한 재산의 취득 및 처분에 관한 사항 등은 사전에 시장에게 보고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재명 그 지사는 지금 뭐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되셨습니다만 대장동은 내가 설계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유동규 씨 같은 경우는 이재명이 보낸 사람이라는 이런 지인들의 일치된 여러 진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몸통을 밝혀야 되는데
네.
이러한 몸통을 밝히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초과 수익, 이 초과 수익 환수 조항을 좀 뺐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러한 것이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성남시장에게 보고가 됐는지, 또 성남시나 성남시에 관련한 지시나 묵인이 있, 있는지 이거 밝혀야 되는 거겠죠, 그거는.
그 모든 사항이 다 수사 범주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사항이죠. 한번 뒤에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게 이재명 당시 시장이 개발계획 변경 및 실시계획 인가 보고를 한 게 여기 분명히 서명이 돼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천오백육십, 이천오백육십일억 원이 있는데요. 이제 이 돈이 어디서 나오는 돈이냐 뒤에 보겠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와 성남의 뜰 사업 협약에 나오는 돈입니다. 이백오십, 이천오백육십일억 원이 있고요. 여기에 보면 공사의 이익은 일 차, 이 차 이익 배분에 한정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내용을 이재명 시장은 보고를 받았다는 얘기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계속 수사를 안 하고 있는 검찰은 수사에 대한 진정한 의지가 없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성남시청에 대한 압수수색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말씀 올리겠습니다.
답변하시겠습니까? 네.
지금 이제 항간에서는 수사팀의 수사 의지에 대해서 많이 이제 우려하시는 목소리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고발장 접수 후에 며칠 내, 수일 내에 바로 압수수색 들어갔고 신병도 확보했습니다. 그만큼 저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오늘 너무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해하시는 이런, 이런 뭐 배임 법리라든지 사업 주체라든지 여러 사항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저희가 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울러서 그 언론 상황에 이제 상당 부분 녹취록 부분이 많이 언급이 돼 있는데 그 녹취록을 바탕으로 실제 녹취록을 바탕으로 해서 그런 언론 보도가 돼 있, 되어 있는지도 한번 사실은 사실관계 확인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도 한번 저- 저희도 더 살펴보겠지만은 그래서 어떤 그런 그분 이런 표현이 많이 보도가 됐는데 그런 저런 거 다 합쳐서 저희가 모두 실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